288, 85, 31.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숫자인지 아십니까? 지금까지 우리 지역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감염 확진자 수입니다. 한눈에도 지역별 편차가 크죠. 특히 대전의 오미크론 감염자 숫자가 눈에 띄는데요. 지역별로 오미크론 감염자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지자체마다 검사 대상과 검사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적다고 오미크론 감염이 적은 게 아니라 놓치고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방역과 격리 조치에 구멍이 뚫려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조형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전의 오미크론 확진자는 지난해 12월 20일을 시작으로 한 달여간 280여 명으로 300명을 육박합니다. 비슷한 기간 세종은 31명, 인구가 더 많은 충남은 85명에 불과합니다. 대전은 특히 지난 17일 하루에만 오미크론 확진자가 60명이나 나왔습니다. 검사량 대비 확진율이 무려 79.9%, 10명을 검사해 7, 8명이 오미크론 감염이란 얘기입니다. 반면 세종과 충남은 하루 오미크론 확진자가 한두 명, 많아야 대여섯 명에 불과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 오미크론을 판단하기 위한 검사 대상과 검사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질병관리본부의 오미크론 검사 지침은 해외 입국자는 모두 검사하되 지역 확진자는 20% 이상 하라는 최소 기준만 있습니다. 세종과 충남은 확진자를 중심으로 이런 기준을 따르는 수준인데 반해 대전은 해외 입국자와 확진자의 가족, 밀접 접촉자까지 오미크론 여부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또 그와 관련해서 저희들은 병상 확보라든가 또 의료 협력 체계, 또 약국 이런 시스템을 지금 완비 중에 있습니다.
지리적 특성도 오미크론 확진자 수에서 차이가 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변이 검사는 지자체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주로 하는데 대전 세종과 달리 충남은 권역이 넓기 때문에 내포 신도시에 있는 연구원과 떨어져 있거나 민간 검사기관을 이용하는 천안, 아산, 공주 등은 확진자가 많은데도 오미크론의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천안이나 뭐 저쪽 공주나 이런 데는 보안원보다는 결핵협회나 시장이나 막 다른 민간 검사기관을 이용하거든요. 그런 데는 오미크론 검사를 안 하니까요.
오미크론 변이는 다른 변이와 달리 전파력이 빠르기 때문에 격리와 방역 기준이 달라집니다. 오미크론을 놓치는 비율이 클수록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된다는 혹은 이미 우세종이 됐다는 관측만 무성한 가운데 실효성 있는 방역을 위해 지역별로 다른 표본 조사 방식을 통일하거나 검사 대상을 넓혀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